카 a r 랄 부근 개틀 ı 비디오스 야 n g e t i 프타솔레 i 기비 부세펠 트루피 i g 라 ç e n hafta söylediğim gibi 그 u sefer trop ş e h i 디지 a r a Kore hakkında g u g 모두 미친 교수룩지 갈등다네. 이어 테크랄 여핌, 코레짐, 코레짐 내빌 미오룸, 코레데 체브리니 코레데 채비, 소나 코레필립날, 소나 균의 유 균의 코레 율케는 아드츠쿠요, 코레사바쉬 어 코레사바 코레사바시딘 테크랄 테크랄 족테셰큐레디오룸 베소나 코레제트록체, 코레알파베스, 코레퍼지, 코랜디, 별레츠쿠요. 코레 팝지알 팝지디엔 오윤 사드제 아드 빌리오 o r yani, u m h i 아마 y n a m a d ı m Ama 다 코레데 오윤 i m k 나스 a 고 있네요 코레일날나스 n i nasıl oluyor? Korella nasıl oluyor? Paran 스 a l a n arası tirolmuş. Kalipa. Ve Alpha v 박칼럼 힘들 알카나 이때 코레제 일래 트룩체는 야니 디린 니테니 파클르네덴일래 코레제 대 yazdım da 야 코레제 올라라 케첸 하프타 트룩이 yazdım da 초는 이제 소루기 비셰랄 쯤쯤 됐어. 하지만 푸세펠 이때 부인들 말 트룩체 내 일래 비라 파클룩 시킬래 군란드 이친 푸세펠 고레는 알카다 고레 대 고레덴 고레는 파람피란 유크리잔 코레이 야핌 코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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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르체예 채빌 아 투르 아나 현재 측대기비 코레제 투르체 채빌이 기비 코레이 킴 쿨드 코레 쿠란키시 아니 보다 촉파즈라시 치칼 비즈 비익 주열바시칸 치카빌 릴야다 타리셀빌세랄 촉측장 코레이 게 아니 코레이 게지요룸 익히스인데 아예 내 안이 새하됐맥이쯤 두 있지만 두리소라, 두 코레이 기맥이스테나카다시라 야즈무시들, 코레이 세비오름 코레이즈, 아 분우 한국을 사랑합니다라고 한국을 사랑합니다. 디에게치얼 바자니오 레이키 디리쿠나자 카파카르시오름, 어 분우 메라케데나카다시랄 발무시 코레이 템스레덴그룹 어 별명은요 템스레덴그룹. 야니 인산나 인산아돌라의 데이셰빌리얼 코레이 안나탄 키탑라 음~ 야니 부 키탑 발묵히 촉쉐축 카작드아마 음~ 균요룸야촉 테지에프미오름 시스엘 디엘빌리올케이 의렌맥 이스찰산 키탑딴데인 결된 기디빌 게즈맥 다하이 야 바나 율레길 에어 오벨게촉 테리 켈리 있어, 옆잡 비셰 요가 마 야니 다하촉기딥 그룹 히셋맥다하요 냅니 아시 아다 아 이나 코레이 템실 에덴 케이 퍼프 루 코레이 템실 에덴 하이 반음음 이시 때푸템실 에덴 테맥난센볼기 비올 라 비셰이. 케이팝 그룹 밖크나 빌면 부귀날 때야 BTS 야다 블랙핑크 파남피라 이제 족 유명한 그룹 날수레빌리 아마 하이반 하이반 족 게임면 코레디들 아야 나은키시야 캐디 야 교팩박혀라 했 에브질 하이반 올라라 음야 아니 올래 코레이 김야뜨어 코레이 김 쿨도 DB 아, 이승만 DNB 비 비슨 비린지 중바식하는 발 캔디스 디털토룩 엣메 찰루 쉬캔 아니 데모크라틱 이친 인산날 아니 소카 측들알 온난돌라의 캔디스 아메리카의 가츠들플라스 원래 타리스의 이바 "펠키 우눔 모야라케데" 코레 주공리에틴 디에 비유케 이 김쿠르도 나다. 아니 비슨 타리스로라 초 에스키덴 이 디발엔 코레는 도푸라야 김넬겔립 김쿠르도 파나 펠키 오메라케데 Yani i̇şte böyle yazdım da çok fazla şey çıkıyor. Bakayım Kore i yazdım. Şimdi Kore T yazayım. Kore'de şu an saat kaç? Ha, artı saat farkımız var. Türkiye ile. Yani Kore artı saat daha hızlı. Yani mesela şimdi saat 2 derim. Öğleden sonra 2 derim. Aynı anda Güney Kore'de öğleden sonra 8. Yani akşam 8 oluyor. Kore'den kozmetik. kozmetik. 아니 두냐면서다 코레는 코스메틱 셰니 마키아이돌로파한 메라케 된최초파즈라고도는 팬데 빌랄데 두이도 인터넷 주제인데 코레데 아즈가리 유즈레이니 미사티 올라 s 베리오 t 이 u r l 이 r a k veriyoruz azgariye yüzrettine. şimdi n e r 아레제 가. 율다. 니9 d 랄 l l d e f Kore'de askerlik süresi yani bir buçuk yıl yapıyoruz bir buçuk yıl ve maaş alıyoruz ama onda azgari maaşına tabii ki çok az ayrı 500 yani ayrı 300 dolardan başlayıp yani askerliği sonuna doğru giderken 400 dolar yakın alacağını biliyorum onu da biraz yükseltmem gerektiğini düşünüyorum Kore'de oppa ne demek oppa işte abi gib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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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bi, gibi, gibi. Paket benden daha çok iyi anlat 나타빌레날카다시랄발들 코레데키 차트 카틀름단 세스베니오룸 이킨지 분해 분해야 부 아시아가 주근에 빌며 키탑기비아 키탑 무시 키탑 코레데 코레 네데맥 네 코레데 코레 네데맥 부네 네데맥 뱀 분화 안 나마든 코레데 코레 네데맥 코레 비엔켈리메 데맥솔레이센 비슨초 에스키 자만다 코리의 인프라툴 디엠 빌율케스발듯 비슨 다리 인데 오자만 이새 비란 둔 울루 살랄 알아서 티자레 올라라 비라스 부유 뭐쇼 이렇게 오자만 난이티발엔이때음초 시대 티자레 야팔 깬 비슨 르케밀시 코리에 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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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키 바람 켜라 아니 소일레 메바시라다 오젠 잉글리즈 올라라 코레 콜라디 오로스 아니 코리아 밝게 오는 소리럴도 코레데 피아 날. yani 별개내결에 대슈 세월 촉파할드 세월대의 강남대 별개. 와 코레데 엔파할루 비별개. 아 코레데 야샤막. 야샤막은 바나닷 쓱쓱 소르결요 코레데 야샴나스. 야샴탈제나스. 람피편 소리럴 날. 콜자만 뒤오름 날. yani e 찰 e r u l d 아 c h a l 신알 shan sa. yani azgarim a s h i n a l a c h a l 택시 온란인택 오달레필 앱 e 아샬사 사나 타마멘 네티젝카달 파라들 충격 오카다 이코노믹 부육사 타비쿠카다 아즈가리마시다 육색들 아마 오카달다야샴 피아타 육색골려요말레스메 mesela me, mesela ben anattempen ilemden yani şimdi burada u n i v e r s i t r e n i d u a n i 8 아르크 파나도 덜0 덜뜰스 돌라이라다 베슈스 돌라이 카달견데르. y 아니 오 o p 아니 탑이 코레 i t 비라스부육빌라 파라? 아마 오카달다 부육대일투르키에대촉부육빌 파라 올려요이 ş t e ekonomik f a r k l 아에 ı k t a n d o l a 라 ı Koreden p 에 r a y a Turkiye getrissta lahab. Ama m 라 a l e s e f 날 Yani çoğul yaşayabilir. çünkü en azından Kore'de yaşamak için pence 1500 dolardan 1800 dolar arası ihtiyacı var ayrık. Yani ev kirası, bilmem ne, işte dışarıda yemek yemek ve kendi hayat kurmak yüzlük falan düşünersen. Onu işte Kore'den ekonomik noktası biraz çayıp olan ülkede büyük para olacak. Onu bir düşünürsem yani yani cevap şey alınmıştı. 난 소나 코레데키 유니버스테 레비 아 코레데키 유니버스테에기트맥이 스탠알카다시랄다 올두누 두시니오름 난니 밴데촉빌미오름 충추 코렐리 올라락 유니버스테 기렌툴룰레 야반주 올라락 코레데키 유니버스테의 기렌툴루 파클러 오이센 오늘 이제 알아시드는 아마 아마 모틀라카 잉글리제 야다 코레조 올라락 아라시트는 Çünkü eğer Türkçe araştırırsan yani doğru bilgi bilmeyen hepsi siteler çıkabilir ya da kandıranlar da oluyor. O yüzden dikkat edin. Kore'de yazdım. Şimdi Kore'den yazayım. Kore'den. Kozmetik. Aynen Kore'de kozmetik. Az önce anlattım. Kore'den aldım. Kore'den aldım. Yani bir şeyler Kore'den almış. Kore'den 우얄라난 디지랄 아 우얄라난 디지랄 아북유 날대 데 빔미오름 마축자스 준큐 초 온도쿠스 온세크시아신나손나벤 초자마는 율투신다 야샤드 미친 코레디키 필립나의 코레디키 디지랄 내쪽 탑키 베트미오름 베키시롤라락 아니 초 셉미오름 미 아니 내솔림코레덴 두룩 코레덴 두룩체의 제비리 아니 코레제채비리 파란 오둘 코렌디 분에 빌미오름 야니 수레 뒤 축금 비딩지쉐 코레야 준다 나시하다 코렌디 축금 분에 내내 맥비름을 피해 에 에알 빌레날카 다시 말사 야니 루트판 요름 올라라 야즈마스 리자에디오룸 코레덴 투르키에 칼고와 칼고 유즈레티 뱀빌리오룸 키노스나 결에 대해 시절 아마 엠바시 보시 올라 빌 엠브유 쿠트유 견델 캔 크돌라 란 크페시돌라 알았살리 올라 배 빌딩카더 오 유즈레틴 유즈렛 일레 t 시 l 로5 kilo kadar kabul ediyor. 5 kilodan d yani onu... şey, evet, a h 아니 a 데 아마 k 데딤 r 이우 a r u s 6 s r a t t ı Yani Pendu'nu ama 우주 n t t e d u s i n 우차끼리 알든 베뉴리 아틀리얼 오자만 이키쿠투 파란 알든 캔디 여니 키타 블알페 유제인 셰이럴 기스 파란 알들캔 엠부육 구투 올라라 페테테 파란다 야다어 아, 칼보쥬랄 사탄 구투 랄다 엠부육 구투 쑤발 오누 이키타 네알든오누이친아일렘 아크 아, 독산 색산 돌라 랄라스 유데디 나트리얼 여름 요래 셰이럴 베실룬제대 오사다 라멘 촉파즈라 피아파클 올마도노 d 슈 ş ü n ü y o r u m 난 아니 오히려 페기 벨맥 빌기스 벨맥이스테나노소너 코레데 아메리카 카치사 아 그게에 대해 교를 대시올 우착레 움비일 사트레 온돌트 사트 아라스투두누. 야니 두이둠 페뉴레 빌리오룸. 코레덴 우야르란 투르 디지라 아 미케샹지제를 빌한 예원레촉포플로르도 하라포플로르 빌명. 중큐 인터넷 유제린데 유지렛 이 유지렛 카슈 이즈레빌 래빗 서비스 넷플릭스 기비 옐리빌 넷플릭스 기비 서비스 아츠론자 올다 셰네 야퓨얼드 어촉 풋플럴러 네일 아마 이네데 이즈레인 사나 봐야 촉 빨러야 아니 게넬 풋플럴데요 아마 이네데 타키베데렉 이즈레인 날 봐야든 고래된 제비렌 투룩 디즈럴 아 고래된 제비렌 투룩 디즈럴 발무 빌묘, 빌김욕, 에알 빌레날카다시랄발사, 요르몰라락 리자에디오룸 층키데 원래 베라벨, 씨제 빌, 코누슈올기비야프, 빌빌리는 예니빌빌기랄, 패키벤데 얌네시빌기 베라벨레 씨제, 아라스트롬아라스트롬아라스, 인터넷주제인데 오도유치, 심디 기자만, 데이시미슐라벨레, 벤빌딤쉐이덴 예니데게트리미슐라벨레, 오우젠 패키벤데는 다 도우르빌레날카다시랄발사, 아시다 요르몰라락 야즈마스, 리자에디오룸 에베 별레제 구글 유젤인데, 투룩 알카다시랄 코레아칸다 넬렐촉 메라케틴의 베라벨 박득 야니 빌딤 카달 제밥 라마의 찰르시든 에알 분단 바슈카 분날 단 바슈카 메라케덴셰랄바사 요르 몰라락 리자 에디오룸 펜데 오나귤에 시제 제밥 라마의 하즐르잠. 북은 이즈레딘 신촉 테샤의 큐레데은 베닌 비디오 베니디사 베메 비움에스 아보네이 우노트 마인 테샤 큐레데은